피아노를 치는 이유가 뭐라 했죠?
외로움을 저 지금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외로움을 잊기 위해서 피아노를 칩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요?
<laughs> 그렇게 느끼신다면 그게 맞는 거예요.
그게 맞는.
피아노 치면서 외로움을 잊기 싫어요. 예.
아니, 피아노로 지금 외로움을 승화하고 계신 거죠.
그래.
음악으로. 얼마나 좋은 현상이에요. 음악이 그, 그거라니까요. 음악의 힘이 그거예요, 바로.
그러니까 사실 뭐 보기보다 시간이 너무 많아요. 가끔씩 오는데 그때는 좀 잊혀져. 어, 그래도 나는 외로움을 느끼기 싫어.
아, 얼마나 되셨어요?
한 이 년 넘었지. 아, 코로나 미워 죽겠다. <laughs> 선생님, 할 수 있죠, 우리?
네. 음, 어떤, 제가, 뭐-
선생님 눈치가 없어요. 아니면 지금 뭐 대화가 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예? 아니, 저는 아까까지 잘 말, 카메라 돌아가니까 갑자기 뭐 대답을 안 하려고 하시네. 와, 이러니까 이십사 시간 카메라 달고 있어야 된다. 선생님 아까 하던 말 그대로 하면 돼요.
제가 뭐 어떤, 아니, 어, 저,
아, 아까 했죠. <laughs> 하는 거 아니고, 하는 거 하는 거, 하는 거, 하는 거, 하는 거, 하는 거 아니고. 저 나쁜 사람 같지 않잖아요. 인정?
음, 세상에 나쁜 사람 없어요.
그렇지, 맞지. 뭐 별로 없지. 나쁜 사람 별로 없지. 그럼 좋은 사람 같잖아요.
음. 아니, 근데 제, 그 나이 제가 주,
선생님 나이 얘기하지 마세요, 제발. 저는 선생님 나이 때도 감당 가능해요.
근데 그분들은 감당하실지, 감당할 수 있는, 있는 사람이 제 주변에 있나 지금 생각을 해볼게요.
그 합의를 했어요.
아, 합의요?
맞죠?
아니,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본다고.
그 약속을 했어요.
어.
생각 좀 깊게 해주세요. 많이 오래.
어, 알겠어요. 지금, 아, 지금 좀 간절하신 것 같으니까 미쳐버릴,
예. 지금 미쳐버리겠어요. 자, 그러면 내가 뭐 알려줘야 되지? 어, 엠비티아이 이엔 뭐 그건데 이엔으로 시작하는데
뭐, 엠비티아이 뭐세요? 이엔에프피죠? 음. 그럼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저 그 올해 그 개정 시 어, 개정령 때문에 삼십 대 중반이에요.
개정형 말고, <laughs> 개정형 말고.
<laughs> 왜, 왜 해주면 안 돼?
만, 만 말고, 만 말고.
해주면 안 돼? 팔십오 년생.
팔십오 년생.
음.
서른여덟.
안 될걸요, 그렇게.
되실걸요?
<laughs> 선생님이 갑자기 왜 수학 잘해? <laughs>
갑자기 수학 잘하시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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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잘했지.
저 수학.
다음 주 오세요. 완전 이거 커지고 이거 어, 딱 배 없어지고 와가지고 딱 달라붙는 거 있고 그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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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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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같잖아요?
<laughs> 생각해볼게요.
어, 오케이. 생각해보는 게 좀 깊게 해주세요, 선생님.
응. 아, 간절하신 것 같으니까 제가.
<clears throat> 선생님 갖고 싶은 건 뭐예요?
아니, 그런 부담은 주지 마세요.
<laughs>
아, 오늘도 낮술 하시는 거예요? 낮부터 드시고?
어, 그게 제일 재밌지. 외로움을 잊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음,
그것도 이제 외로움을 잊기 위해.
음.
얼마나 슬퍼요. 선생님, 선생님 제자가 이렇게 슬프게 살아요. 떨어졌어. 금방 눈물이 친 거야.
아, 왜 침 묻어요? 장어는 소주인가요?
소주죠. 음. 선생님, 기회가 되면은 우리 세 명이서 먹어요.
네. 네. 세 명이 누구예요?
알잖아요.
용찬 씨요?
아니, 우리 세 명.
아, 그, 미래의 그분과?
그치. 선생님 부탁해요. 우리 세 명이에요.
네. 네, 좋아요.
세 명.
세 명.
오케이.